아침에 일어나니까 햇살이 이렇게 들어와서 너무 좋네요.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에어비앤비 청소하고 체크인 하시는 분이 저희 일하고 있을 때 들어와야 돼서 아침에 남편이랑 저랑 반반씩 청소하고 가기로 했어요. 빨래가 다 됐나 본데. 아침은 간단하게 조리퐁 시리얼이랑 고구마 먹을 거예요. 음. 그리고 저는 아침 먹으면서 셀프로 체크해야 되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 하려고요. 요즘 무릎이 안 좋아서 글루코사민 아침, 점심, 저녁으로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오늘 체크아웃하고 가신 분이 저희 집에 네 번째로 오시는 분인데 매번 왔을 때 되게 만족하고 가셔서 항상 찾아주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선물을 두고 갔네요. 아침에 대충 고맙다는 내용? 응. 이랑 초콜릿. 출발. 저는 여기 주차장에 도착했고, 어, daycare 근처 주차장이 마땅한 데가 없어서 되게 큰 마켓 옆에 있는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주차하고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돼요. 겨울에 십 분 추울 때는 걷는 게 힘든데 운동되고 좋은 것 같아요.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십 분씩 하면 이십 분 걸을 수 있으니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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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We are ready, we are ready to go outside, to go outside. We are ready, we are ready to go outside and play in the yard. Oh, I got a snowman bubble. See? Yeah, Noah, hold it. <laughs> Oh, I got a little snowman. Oliver, you want that? Here you go. 바깥놀이 하다가 지금 십 분 쉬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화장실 갔다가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시간이에요. 아이들 지금 바깥놀이 활동하고 있고 들어오면 이제 snowsuit 벗고 점심 먹을 준비할 거예요. Night night. Night night. 사십오 분 동안 점심 먹고 쉴 수 있어요. 오늘 점심 들고 온 건 치킨이랑 밥, 그리고 포도. 치킨에 간장 소스 해서 청양고추 넣어서 매콤해요. 음, 여기는 교사 휴게실 겸 아이들 장난감이랑 책 놔두는 곳. 근데 너무 바빠서 시간이 금방 가요. 아, 방금 다섯 시에 마치고 이제 차로 가는 중이에요. 찌들어서 지금 다크서클. 오늘은 여섯 시에 미팅도 있는 날이어서 조금 서둘러서 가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가 발렌타인데이여서 아이들이랑 활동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부모님께 카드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준비해 가려고 해요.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daycare에서 준비해도 되는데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집에서 조금 준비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프린트했고 여기에다가 카드를 만들 거예요.
짠! 이렇게 팝업 카드 될 수 있게 여기 가운데 아이들 사진 놔주고 아이들 이렇게 아이들 얼굴이랑 꽃다발 들고 있는 모습을 합성한 거 올인 후 짠! 이렇게 입체 카드를 만들 수 있고 여기에 이제 아이들이 도장으로 하트 찍거나 페인트하거나 뭐 스티커 붙이거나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Hello?
Hi there.
Hi, <laughs> can you hear me?
Yeah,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Video.
Okay, yeah.
Yeah. Um, so hopefully soon, <laughs> with all this changes and lockdown, all that stuff, we're, we're not too sure. But can you tell us a little bit about what is J Scent? What is your business?
Um, so I'm making handmade air freshener and I didn't see in Canada, so I want to try just show my product to can Canadian. Yeah, and they
Oh, yeah. <laughs> That's awesome.
yeah, and uh, it's a clip over here. So if you wanna refill, just that's a fragrance oil and you just drop two or three on the back. It lasts more longer. I have a lot of different yeah <laughs> shade.
Nice. <laughs> Probably about two minutes. Just a little bit about what you've just told us. And so ideally, the way we'd like to do it is to come to you and
Okay, yeah. 네, 주문 들어온 방향제 채색할 거예요. 강아지 방향제가 제일 인기 많고 오늘도 강아지 방향제 주문 들어와서 채색하고 포장하고 보낼 거예요.